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림입니다. 네, 오늘은요 2018년 마지막 택배 개봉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2018년 마지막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르죠? 여튼 오늘은 또 뭐가 있는지 또 막 이것저것 잡동사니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문구류도 있으니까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합시다. 먼저 요거를 열어볼게요. 이거 로코식스에서 온 건데 옷이겠죠? 짜잔! 열어보면 오, 이쁘다! 오! 헉, 어머, 이거 진짜 예쁘네? 이거 앙고라 니트인데요. 완전 색깔 너무 예쁘다. 여기 털 보이시죠? 앙고라. 이거 완전 새빨간색이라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길이도 딱 제가 좋아하는 살짝 짧은 기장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거 제가 조만간 연말룩을 찍으려고 생각 중이라서 그때 이제 같이 찍으려고 이제 주문을 한 건데, 아, 시간이 지금 조금 부족해가지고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톡톡하고 너무 부드럽고 좋네요. 퍼프 소매로 되어 있어요. 네, 요 커다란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빨간 박스가 들어있는데요. 오! 네, 요거는 여기 킨트 주얼리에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연말 맞아서 이렇게 레드 박스라고 이거를 이렇게 출시를 한 것 같더라고요. 오, 근데 박스가 엄청 고급스러워요. 뭔가 부들부들해요. 그러면 뭐가 들었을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 열어보겠습니다. 뚜루루루루. 오! Red Collection Special Edition. 고급스럽게 돼 있네요. 열어보면 오! 이게 뭐야 다? 카드도 들어있네요. 되게 연말 선물 받는 느낌인데? 이거는 주얼리 컬렉션 이렇게 사진들 들어있고, 오! 검수하는 거까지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들어있네요. 레드 박스를 자세히 살펴보면 진짜 가죽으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가죽 표면을 갈아내지 않은 가죽이래요. 파우치가 일단 헉, 우와! 이게 이렇게 앞에는 그냥 빨간 파우치잖아요. 여기는 킨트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근데 뒤에가 대박이에요. 뒤에가 짠! 오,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이런 금색 장식이. 근데 이렇게 딱 들고 다녀도 괜찮겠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예쁘네요, 파우치. 그리고 되게 얇은 게 아니고 도톰해요. 다음으로는 여기 동그란 거. 끈은 이렇게 벨벳으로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이렇게 거울이에요, 거울. 아, 오, 신기하네. 이런 손거울도 이렇게 가죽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요거 키링. 오, 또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금색으로 요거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킨트 글씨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 아이 모양을 본 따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해요. 이렇게. 오, 되게 심플하고 예쁜데요? 그리고 요거는 트렌디한 일러스트레이터 요이안의 작업이 담긴 카드. 그래서 안에 뭐 다른 거는 없고요. 일러스트가 그려있고 뒤에 킨트와 요이한 이름이 쓰여있고 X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져 있었어요. 자, 이제 대망의 주얼리가 들어있겠죠? 상자도 되게 고급진데요. 과연 쭉 이렇게 서랍처럼 열어보면 주얼리가 들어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게 엄청 긴 건 줄 알았어요. 이게 전부 14K. 이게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 되게 독특해요. 클립같이 생겨가지고 안에 진주가 이렇게 있고 밑에 쭉 떨어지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오, 지금 해도 예쁘겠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오, 예쁘다. 킨트 주얼리 감사합니다. 네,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보면 위생 팬티라고 쓰여있죠. 생리 팬티라고도 하죠. 이게 위생 팬티가 생리할 때 굉장히 편하잖아요. 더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색깔별로 3개를 주문해본 거예요. 저 쿠팡에서 보고 주문한 건데 업체 배송 따로 온 거고요. 일단 오, 면이 되게 부드럽다. 그리고 되게 얇아요. 그래서 상품평 보면 얇아서 뭐 금방 망가진다 뭐 이런 글도 있긴 했는데 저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를 보면은 이런 방수 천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덧대어 있어가지고 이제 생리가 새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생리할 때 입으면 되게 편하거든요. 왜냐면 조금씩 새더라도 막 이불에 묻고 하면은 진짜 짜증나잖아요. 이거 되게 괜찮은데? 이게 사이즈가 되게 좀 작게 나왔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저는 라지로 이렇게 시켰거든요. 좀 커 보이기도 하고 딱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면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좋네요. 그리고 여기 천 부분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살구 스킨이고 이게 베이지인 것 같고 이게 검정색. 검정색도 한번 열어보면 얘는 왜 또 택이 달려있지? 그래서 위생 팬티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얇은 거 쿠팡 하나 열어볼게요. 이거는 <laughs> 짠! 다시다예요. 제가 음식할 때 저는 다시다 조금씩 넣거든요? 확실히 넣어야 맛있어서. 그래서 다 써가지고 하나 필요해서 주문했어요. 뭐 국내산 한우로 만들었다고 <laughs> 해가지고 이거를 시켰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 쿠팡에서 온 거를 하나 더 뜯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짜잔! 귀엽다. 이게 욕실화잖아요. 욕실화가 있는데 다 찢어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옆에 쪽이. 그래갖고 이제 필요해가지고 주문했어요. 쿠팡에서 찾아봤는데 그 카카오 프렌즈 것도 있었거든요. 그게 배송비가 붙었었나? 조금 더 비싸고. 아무튼 그거를 주문하려다가 그냥 요거를 제가 주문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게 제가 쿠팡에서 두 개 다 시켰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오더라고요. 이건 쿠팡에서 오고 이건 업체에서 따로 배송이 왔어요. 이거는 얘가 이름이 브라운인가? 네, 브라운이죠. 얘는 이름이 뭐지? 초코? 얘 이름이 초코야? 아닌 것 같은데. 이름이 혹시 초코인가요, 여러분? 네, 이름을 모르겠네. 두 개를 시켜봤어요. 이게 훨씬 이쁘다. 보라색이 이게 되게 이쁘네. 얘는 하늘색이 조금 촌스러워요, 이게. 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아주 기대를 하고 있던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1300K에서 온 건데요. 1300K는 그 문구류 같은 것도 많이 파는 곳이잖아요. 제가 오랜만에 또 문구를 쇼핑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문구 제품을 엄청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무 좋아해서 잘 쇼핑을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제가 스티커나 뭐 그런 접착식 메모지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그런 걸 안 써요. 쓸 데가 없어요. 그냥 글씨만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잔뜩 쌓이기만 하고 쓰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그만 사자 이러는데 네, 그렇게 다짐을 했지만 또 이걸 한번 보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1300K를 왜 들어갔냐면은 원래 제가 10x10을 들어갔어요. 왜냐면 내년도 캘린더를 주문을 하려고 어릴 때부터 다이어리 저 매년 썼거든요. 그 다이어리를 쓰다가 이제는 그냥 캘린더로 바꿨어요, 올해. 근데 캘린더를 쓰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막 되게 글을 길게 쓰는 게 아니고 딱딱 스케줄 정리하고 그날 있었던 거 딱딱딱 짧게 짧게 써놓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캘린더가 저한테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것도 이제 필요해서 주문하려고 들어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썼던 캘린더가 되게 괜찮았어가지고 같은 제품인데 이제 새 연도 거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주문하자 하고서 봤는데 10x10에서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1300K 갔더니 있는 거예요. 올해도 썼던 캘린더가 바로 요겁니다. 요 캘린더는 8,500원이에요. 2019년이라고 돼 있고 세계 지도가 있습니다. 제가 쓴 거랑 조금 구성이 바뀌었네요. 먼슬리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색깔도 크게 없었는데 조금 바뀌었네요. 이렇게 먼슬리가 깔끔하게 된 거는 맞지만 제가 이거를 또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날짜별로 이렇게 짧게 뭘 써놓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좋고 또 여기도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칸이? 여기는 그냥 모눈 종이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딱 뭐가 좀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저는 딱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해야 될 그런 스케줄 같은 걸 미리 써놓는 용으로 제가 주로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수입 같은 거 그런 것들 써놓고, 여기에는 뭐 비디오 계획 짜는 거 써놓는 용으로 쓰고, 여기에다가는 메모지 붙여서 돈 나간 거 <laughs> 네, 그런 거 이제 써놓는 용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쓰려고 이 캘린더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제 캘린더만 주문하고 끝냈으면은 됐겠지만 또 참새가 방앗간을 갔는데 그냥 나올 수가 없었죠. 그래서 꽤 많다! 짜잔! 제가 또 문구류들을 이것저것 이만큼 시켜봤습니다. 아, 대박. 뭐가 이렇게 많지? 지금 너무 설레는데 네, 하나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귀엽다! 이거는 메모지예요. 아니, 제가 사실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원래 점착식 메모를 좋아해요. 왜냐면은 그런 메모들은 딱 아예 끈적이는 게 붙어있으니까 그냥 딱 떼서 쓰기 너무 좋잖아요. 요즘에 떡 메모지라 그러죠. 그냥 메모지도 되게 많은데 사실 점착식 메모를 훨씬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접착식 메모는 예쁜 게 별로 없어. 예쁜 디자인은 다 그냥 메모지야. 왜 그런 거예요? 얘도 역시 그냥 이렇게 접착 없이 그냥 메모지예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 그림이, 이 색깔 조합이 제가 이런 노란색 좋아하는데 검정색에 이렇게 이게 약간 레트로 감성으로 이렇게 디자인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음악 이렇게 어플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콤마비 제품인데 이렇게 이것도 역시 메모지예요. 그냥 이런 게 다 이렇게 접착식으로 돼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왜 그렇게 안 만드는 거예요? 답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저 좀 알려주세요. 돈이 더 많이 들어서? 어려워서? 왜 그러지? 여기 디자인도 귀여운 게 되게 많더라고요. 레트로한 감성 같은 그런 느낌? 제가 좋아하는 선인장이 있고 이게 완전 파랑색에다가 쨍한 색감인데 화면에는 조금 밝게 나오네요. 아무튼 이 그림이 귀여워서 이것도 골라봤습니다. 아, 제가 콤마비 메모지를 되게 많이 주문했네요. 여기 두 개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름이 레몬 테이블이에요. 겨자색이고 이런 청록색 식탁에 레몬이랑 라디오랑 이렇게 무슨 화분 같은 게 있는 이런 메모지예요. 아니 여기다가 뭘 그렇게 쓰겠냐고. 사실 이런 거 쓰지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맨날 잔뜩 쌓아두기만 한다니까요. 미치겠어. 커플이라는 이름의 메모지입니다.
이것도 되게 느낌이 귀엽죠? 남자 무릎에 이렇게 여자가 누워있는 이런 그림인데 와, 예쁜 거 짱 많다. 그 다음에는 짠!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제 남자친구랑 크리스마스 때 여행을 가는데 여기다가 편지 써서 몰래 주려고 합니다. 이 카드가 이게 딱 약간 그 메인에 있더라고요. 귀여워 보여서 이걸로 골라봤어요. 이렇게 약간 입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카드 열면은 이렇게 카드 봉투까지 귀엽죠? 그 다음에는 요거 접착식 메모지. 모양이 귀여워서 이렇게 똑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냥 눈에 보이니까 지르고 보는 거죠. 다시 붙여놔야지. 그 다음은 짠! 대박 귀여워. 이거 생각보다 조금 크다 그래도. 이거 스티커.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테두리가 없는 스티커를 제일 좋아합니다. 테두리 있는 스티커는 싫어요. 이게 약간 노트북 같은 거 꾸미고 그런 용으로 쓰는 스티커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상하다니까요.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면서 노트북이나 뭐 핸드폰 같은 거에 뭐 붙이고 이러는 것도 안 좋아해요. 그냥 그대로 기계 그대로의 모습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귀여운 펭귄 스티커랑 똑같은 회사 제품. 이거는 크리스마스 버전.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이렇게 루돌프랑 막 트리랑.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것도 코마비 제품 엽서인데요. 아이고 근데 뭐야, 이거 구겨졌어. 이런. 이거는 벽에다가 붙여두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해본 겁니다. 그림이 되게 빈티지하고 귀엽죠? 제가 이거 하나를 더 골랐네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진저 쿠키? 진저 브레드? 뭐라고 하죠? 아무튼 얘 쿠키 되게 좋아해요. 얘가 너무 귀여워서 골라봤어요. 이거 눈사람도 진짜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엽죠, 여러분? 그래서 알고 보니 스티커가 두 개인 줄 알았더니 제가 세 개를 이렇게 골라봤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짠! 너무 귀여워. 네, 이것도 스티커인데 이거는 트윙클 유스 클럽이라는 브랜드인가 봐요. 이런 스티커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약간 레트로 감성이죠? 하! 스티커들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디스켓 아시나요? 저 어릴 때는 디스켓 썼는데 예쁘죠? 요런 거, 요런 거. 완전 귀엽죠? 스티커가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는 거예요. 네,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 뭐냐면요. 이케아 세제통이에요, 세제통. 저 원래 여기 이사 올 때 그냥 집에 있던 그냥 그 플라스틱 세제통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왔거든요. 그거를 이제 1년 동안 쓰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보니까 그런 플라스틱 통에다 세제를 오랫동안 보통 넣어놓고 다 쓰면 리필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오래 쓰다 보면은 세균이 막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유리 세제통으로 바꿔주려고 이걸 주문했습니다. 보니까 이게 되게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후기를 보니까 이게 오래 쓰면 또 이 부분이 녹슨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거는 예쁜 게 없었어요, 근데. 그래서 이거를 쿠팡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요거를 뜯어볼게요. 이게 큰 거 또 하나.
와우. 짠! 네, 여기 블러셔 이닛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와! 와! 짠! 블러셔 정리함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 제품을 옛날부터 알았는데 너무 갖고 싶긴 한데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이게 뷰티 이닛이라는 여기 제품이거든요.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그냥 좀 망설여져서 안 샀어요. 왜냐면 뭐 다이소 제품 이런 거 쓰면 되니까. 근데 여기 제가 1300회 갔잖아요. 아까 그 캘린더를 주문하려고. 근데 여기 제품을 세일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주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블러셔 정리용이에요. 그래서 원래 섀도우 정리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아마 여기가 조금 더 좁겠죠? 요거는 뭐 블러셔도 정리하고 섀도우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 블러셔 정리하는 버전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런 아크릴 정리하는 거에 환장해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단 빨리 채워보고 싶은데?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만큼이 정리함에 넣어놓은 거예요. 훨씬 깔끔해졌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제가 이번엔 또 무엇을 주문했을까요? <gasps> 짜잔! 이 정도면 거의 골드와 진주 조합 성애자 <laughs> 몇 개를 주문해봤는데 이렇게 막상 받아보니까 굉장히 많아 보이네요. 일단 이거는 이렇게 네모난 모양. 이런 거 이렇게 똑딱핀으로 돼 있어서 하기도 되게 편해요. 이렇게. 그 다음 거는 요건데 요거 되게 독특하죠. 그리고 요거는 짠! 이런 식으로 집게로 돼 있어요. 이런 건 해주기 또 더 편하죠. 머리를 좀 많이 찝어서 찝을 수 있는 핀. 이건 진주가 진짜 와 되게 화려하다. 이거는 또 이렇게 실핀이에요. 아, 이게 그냥 접착제로 막 붙여놓은 게 아니고 이게 보면 낚싯줄로 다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그래서 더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오, 진짜 화려하다. 네, 이렇게 완전 포인트로 해줄 수 있겠네요. 진짜 화려하다. 저는 이런 실핀은 여기서 처음 봐가지고 예쁘죠? 그리고 다음 거는 <laughs> 대박이다. 이건 진짜 이런 식으로 진주 실핀들. 이것도 보면은 다 낚싯줄로 감겨 있어요. 그래서 쉽게 떨어지거나 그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낚싯줄이 풀리면 떨어지겠지만 이렇게, 아, 이것도 깔끔하고 너무 예쁜데요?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이렇게 얇아가지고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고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완전 당분간 핀 걱정은 없겠네. 요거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어머! 이렇게 예쁜 사진이 넣어주셨어요. 여기 진짜 감각적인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은. <laughs> 이거 제 벽에다가 붙여놔야겠어요. 공주님들이 <laughs> 눈이 오는데 이렇게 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겨울 느낌 나고. 어머, 대박! 아, 진짜 드봉수 귀걸이인데요. 제가 드봉수 제품 요즘에 진짜 좋아하잖아요, 귀걸이. 여기는 진짜 사장님이 센스가 남다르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원래 여기 이런 천연 완충제에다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끈만 매져 있는데 연말이라고 이런 것까지 이렇게 달려있네요. 너무 귀엽다. 열어볼게요. 제가 처음에 착용했던 이 귀걸이도 드봉수 제품이거든요. 아, 그래. 여기 제품도 이렇게 골드랑 진주 조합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 열어보면 오늘도 예쁜 귀걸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내가 뭘 골랐는지 기억이 또 안 나네. 네, 귀걸이들이 있는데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짠! 얘는 링인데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요. 제가 원래 링을 좋아하는데 이것도 귀여워 보여가지고 껴보면 아, 이쁘겠다 이거. 이쁘다. 헉, 이거 너무 깔끔하고 이쁜데? 이거는 딱 깔끔한 귀걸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되게 귀엽죠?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손이 자주 갈 것 같네요, 이 귀걸이도. 네, 그리고 다음 제품. 제가 이거 비슷한 귀걸이가 많아요. 저는 되게 이런 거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제 스타일로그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좀 비슷한 것들이 있으니까 고민을 했는데 또 이런 디자인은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걸 골라봤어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볼드하면서도 이런 무광 느낌이 되게 빈티지하고 예쁘거든요. 이것도 되게 예쁘다. 생각보다 더 살짝 큰 감이 있네요. 오, 멋있죠? 그 다음 거는 <laughs> 얘도 좀 비슷한 느낌이죠? 이렇게 못난이 진주들이 쫑쫑쫑 달린 거예요. 아, 얘도 귀엽네. 이것도 예쁘다. 해주니까 더 예쁜데요? 귀엽죠, 여러분? 깔끔하고. 되게 겨울에 니트나 블라우스 같은 데다가 해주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거는 좀 화려한 건데, 네, 이거예요. 너무 예쁘다. 이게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거보다 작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크네요. 연말이라서 이런 화려한 귀걸이들을 좀 이렇게 가지고 오셨나 봐요. 진짜 이런 디자인은 처음 봤어요.
헉, 예쁘다 이거. 완전 예쁜데? 연말로 이제 많이 입으실 거잖아요. 그 원피스 같은 데다가 딱 매치해줘도 너무 예쁜데요? 이게 엄청 크기가 크고 한 건 아닌데 반짝반짝하면서도 이 라인 자체가 되게 예쁘면서도 세련된 느낌. 예쁘네요. 예쁘죠? 마지막은 이 제품인데 얘도 좀 화려한 스타일인데 얘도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조금 차르르. 헉! 어머 대박. 어머머 너무 예쁘다 이거. 이게 밑에가 이런 식으로 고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움직이는 이게 너무 예쁘네요. 약간 별똥별 같은 느낌이에요. 별똥별 꼬리가 이렇게 따라다니는 느낌. 예쁘다. 다음은 요거. 슈. 오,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들어오네요. 이것도 귀걸이인데요. 여기는 뷰티메이트라는 사이트 제품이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게 온다. 제가 또 여기서도 귀걸이들을 여러 개 주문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아, 근데 제가 몰랐는데 귀걸이 침이 다 은인가 봐요. 뒤에 써있어요. 925 실버 알러지 방지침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쓰여있거든요? 다 침이 은인가 봐요, 그러면은. 사실 저는 알러지 이런 게 없어가지고 뭐 그런 거에 사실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시킬 때는 몰랐는데 지금 이거 종이를 보니까 그런 거 같네요. 확실히 되게 잘 휘어지네. 아이고, 침이 이렇게 벌써 휘어졌네요. 이게 앞에는 동그란 거에다가 뒤에 이렇게 떨어지는 제품. 이거 되게 깔끔하고 예쁘다. 아, 근데 여기 제품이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네. 여기 가격도 되게 저렴했거든요. 그리고 다음 거는 링에다가 큐빅 줄 있고 하트가 이렇게 떨어지는 귀걸이에요. 이렇게 하트로 하트 이렇게. 그리고 다음 거는 요거 달 모양이에요. 이런 달 모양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큐빅 조그만 거 있고 달에다가 하트네, 하트. 하트 모양 큐빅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면 이렇게 깜찍한 달이 달려있는 느낌이에요. 다음 거는 요건데 이거 은근히 화려하다. 오. 앞에 거는 이렇게 반지처럼 링에다가 큰 큐빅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건데 뒤에 거가 두 줄로 떨어지는 거예요. 오. 요것만 해주고 싶으면 뒤에 다른 거 껴가지고 요것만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쁘네요. 생각보다 깔끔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다음 거는 이건데요. 이것도 되게 예뻐. 위에는 이렇게 클로버 같이 생긴 이런 모양에다가 이렇게 쭉 떨어져서 십자가 같은 게 딱 매달려 있는 거거든요. 얘도 완전 심플하고 예쁘겠는데? 이 귀 부분이 되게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쭉 떨어지면은 이렇게 깔끔하고 이것도 예쁘죠? 이거는 금색이고요. 그래서 하트에다가 이것도 이렇게 드랍되는 귀걸이. 깔끔하면서도 예쁜 거 많죠? 이건 이렇게 딱 깡통하게 떨어지는 느낌. 그리고 마지막 귀걸이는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 동그란 큐빅 안에 파란 색깔 큐빅이 있는 거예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깔끔하고. 네, 이렇게 뒤에 파란 게 반짝반짝하죠? 달랑달랑. 굉장히 깔끔하죠? 네, 여러분 제가 귀걸이를 엄청 많이 시켰죠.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연말이잖아요. 그 연말을 맞아서 또 여러분한테 이벤트를 할까 해요. 그래서 귀걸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도 있을 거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제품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늘 그렇다시피 제가 이것들 오늘 촬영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껴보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촬영할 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뺐다 꼈던 이런 거를 드리려고 하는데 꼈던 거니까 예민한 분들은 좀 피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분께 드리려고 해요. 귀걸이만 드리는 건 아니고 뭐 다른 것도 좀 넣어서 이렇게 재림 박스로 해가지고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뭐 아무래도 제가 뭐 혼자 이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대단한 거는 없고요. 그냥 뭐 소소하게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네, 일단 참여 방법은요. 재리마이즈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그리고 제 채널에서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아이디 달아주시면 돼요. 제가 원래 메일 주소도 받았었는데 그래서 당첨됐다고 메일로 보내드리면은 다 안 읽으시더라고요. 근데 인스타로 보내드리는 분들은 다 빨리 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인스타그램만 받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당첨자분께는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 소소하지만 그래도 제 마음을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laughs> 전달하고 싶어서 네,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남은 요 택배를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두 개가 이렇게 겹쳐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과연 이게 뭔지. 오, 뭐야? 헉? 큰일 났다. 왜 이렇게 무겁지? 이거 무거우면 안 되는데. 짠! 다 이렇게 구겨져 왔어. 왜 이렇게 구겨졌어? 네, 이건 일단 라코스테인데 리본을 풀어볼게요. 내가 포장해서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막 구겨져서 이렇게 왔지? 짜잔! 근데 <laughs> 일단 열고 얘기를 할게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거 가방인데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네, 주문을 한 겁니다. 제가 왜 가방을 골랐냐면, 아, 작년일 거예요. 작년 패션하울에서 남자친구 준다고 가죽 가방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가방을 남자친구 선물로 주고서 남자친구가 진짜 잘 메고 다니는 거예요. 맨날 그 가방만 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죽이다 보니까 무겁고 그걸 하도 들다 보니까 여기 이런 손잡이 부분이 좀 약간 이렇게 찢어졌어요. 그래갖고 그것보다도 좀 너무 무거워가지고 어깨가 아플 것 같아서 좀 가벼운 가방을 새로 선물해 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골랐는데 이것도 무거워. 큰일 났다. 이렇게 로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선물할 거니까 이런 거는 안 뜯을게요. 내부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노트북 넣는 공간도 있고 여기 안쪽에도 주머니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실용성도 좋을 것 같고 딱 심플하게 예뻐가지고 이걸 골랐거든요. 안쪽에도 주머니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PVC 재질인데 아, 이게 그래도 가죽보단 가볍겠지 해서 이걸 골랐는데 아, 이것도 꽤 무겁네. 네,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2018년 마지막 택배 개봉 영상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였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2019년에도 택배 개봉 많이 할게요.